아, 방송 시작했네요. 안녕하세요. 서울의소리 시청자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서울의소리 황 기자입니다. 현재 일요일, 오늘 일요일, 일요일 시청, 시청역 오 번 출구 서울의소리 황 기자가 왔습니다. 예, 서울의소리 황 기자가 일요일 저녁에 여기 온 이유가 있습니다. 예, 온 이유, 오늘 의열단 백 주년 기념 행사를 한다고 해가지고 황 기자가 예, 급하게 또 뛰어왔어요. 예, 안녕하십니까. <laughs> 어제는, 어제는 부산 갔다가, 예, 부산 갔다가 오늘은 이제 시청광장으로 저녁에, 예, 한 걸음에 제가 또 달려왔습니다. 예. 아, 요즘에 그래서 서, 예, 서울의소리 황 기자에게, 예, 뭐 황길동이다, 예, <laughs> 여기저기 막 동해 본쪽 서해 본쪽 한다 그래가지고,
밀양팀은 잠깐 무대 위에 올라오겠습니다.
예, 그런 별명을 지어주신 분들 있는데 <laughs> 예, 어, 하지만 이거 뭐 그런 게 중요한 게 아니고요. 오늘 의열단 백 주년, 예, 의열단이 중요한 거죠. 어, 이런 거는, 이런 행사는 아주 뜻깊고 어, 의미 있는 행사이기 때문에 어, 여기는 무조건 와야 된다. 예, 비 아직 안 옵니다. 날씨 좋아요. 안녕하세요. 예, 서울의소리 황 기자라고 합니다. 예, 예. 의열단, 예, 여기 독립운동 하신 그 조직 아닙니까? 독립운동가들, 걸출한 독립운동 하신, 아, 여기 앞에 또, 아, 예, 안녕하십니까, 선생님.
아, 예. 아, 예, 반갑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예, 예.
어제 부산 잘 다녀오셨지?
예, 잘 다녔습니다. 아, 초신이 여기 앞에 계시네요.
이분은 장영우 시의원인데 밀양에서 그 의열단 기념사업이나 이런 밀양의 그 친일 이거 적폐를 청산하려고 부쩍 애쓰시는 분이에요.
예, 예. 예, 예. 아, 예.
인사 한 말씀 하세요. 예, 밀양 그 경상 남도 밀양.
예, 선생님. 서, 아, 밀양, 밀양.
예, 밀양 사람 장영우 의원입니다.
예. 예, 예.
예.
네, 인사하세요.
예, 어제 약산 김원봉 장군 기념사 앞에 어, 참석하고 오늘 이틀째 어, 또 오늘 의미 있는 날 백 주년 행사에 어, 참석하러 또 서울에도 왔습니다.
예, 예. 아, 밀양에서 오신 건가요?
예.
아, 예, 밀양은 제가 전에도 한번 갔었는데 독립지사분들이 굉장히 많이 거기 출신이세요. 밀양 출신이신데 어, 어떤 이유가 있나요? 밀양에서 이렇게 걸출한 독립투사분들이 많이 계신 이유.
어제 어제 도올 선생님이 얘기하시던데 밀양은 참 특별하면서도 좀 희한한 곳이다.
예, 예. <laughs> 그래요?
음, 그래서 어떤 나라가 위기에 있을 때 정말 발벗고 나서는 그런 어떤 디엔에이가 있다.
예. 예.
잠깐, 이, 예, 말씀하세요.
예. 예.
아, 그래서 초심이 이게 말씀 잘 하다가 흐름을 끊어버렸어요. 어, 여기 앞에 선, 예, 선생님, 아, 누군지 좀 늦게 들어오신 분들이 많은데 한 번만 더 자기소개 부탁드립니다. 누구신지.
예. 저는 밀양시 의회 의원 장영우입니다.
예, 예.
예.
어, 오늘 어떤 일로 오신 거예요?
예, 오늘 어, 의열단 창단 백 주년 되는 뜻깊은 해에 어, 어제 어, 약산 김원봉 장군 기념사업회 어, 창립식에 참석하고 이틀째 또 오늘 또 백 주년이 되는 또 그 뜻깊은 해에 예, 또 기념식에 참석하러 왔습니다.
예, 예. 예, 예. 아, 예, 알겠습니다. 그, 예, 앞에, 옆에 또 초심 계시니까 소개.
오늘 뭐 이 자리는 좀 시청 앞 광장이고요. 조선의열단 창단 천구백십구 년에 창단이 돼서 이쪽으로 좀 이렇게 했어요.
예, 예. 아, 역광입니다, 역광. 그래서 이쪽으로.
백 주년이 됐는데 오늘 기념행사를 해요.
예, 예.
근데 보니까 아직 사람들이 많지 않네.
예, 아니, 뭐, 비 온다는 얘기도 있었나요?
아, 이쪽 이 근처에 그 계신 분들은 여기 나오면 공연도 있고, 또 우리 조선 이제 그냥 의열단이라고 하고 김원봉 장군이 이제 조선의열단 단장했잖아요.
예. 예, 예,
그래서 오늘 백 주년이라 특별한 기념행사를 오랫동안 준비해서 하는데, 어, 나, 시간이 좀 낮에 했으면 좋은데 늦게 해가지고 어, 일요일 날 밤이라 좀 사람이 안 많은 것 같으니까, 아, 오늘 행사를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의열단 창단 천구백십구 년 창단된 조선의열단 창단 백 주년 항일 그, 어, 무장 투쟁, 어, 조선의열단이 우리가 다 알고 있잖아요.
예. 예. 어, 어. 예. 예.
밀정, 영화 밀정에서 암살 밀정으로 많이 알려졌고, 아직 뭐 그 김원봉 장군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많이 그 서훈 때문에도 시끄러워서 잘 아시는데, 오늘 특별한 날인데 아, 사람들이 별로 안 많아가지고, 아, 여기 여기 예.
암살, 밀, 아, 예. 너무 재밌게 봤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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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김원봉 장군이라고 말씀하시면, 예, 그 나경원 의원이 뼛속까지 무슨 공산주의자다.
<laughs> 아, 이거 절대 아닌데, 그 나, 그 나, 나경원 그 나, 나 엑스엑스는 그 인간도 아니에요.
예. 이게 말이 되는 얘기냐고요, 제가. 예. 예.
그 전혀 역사의식도 없고 무식하고, 어, 얼굴만 뺀질을 하지 머릿속에 든 건 없다.
예.
내가 이렇게 나경원에 대해서 무슨 존칭을 안 붙여도 걔네들은 지금 공식적으로 문재인 대통령을 문재앙이라고 하잖아요.
예.
그래서 나 엑스엑스라 해도 명예훼손으로 공식 걸 수 없다는 거고, 어, 저기
아, 맞아요. 그래가지고 초심님이 그 얘기 듣자마자 책상을 치고 바로 응징 취재 갔어요.
<laughs> 아, 저기가 지금 오늘 그, 어, 밀양극단 장창걸 단장이 지금 오늘 연극도 준비했고, 여기
나경원 의원 쫓아갔습니다. 쫓아가가지고, 예. 아, 예, 그러네요. 예. 예. 아, 예, 단장님. 예, 예. 아, 연극 준비. 아, 오늘 볼거리 많습니다. 볼거리 많아요. 장창걸 동지. 예.
여기 우리 저기 소개 좀 해주세요.
아, 예, 안녕하십니까.
어, 안녕하세요. 저는 만주 봉오동에서 그 봉오동 전투를 승리로 이끄셨던 최운산 장군의 손녀
예, 최운산 장군 손녀.
아,
지금 최, 최운산 장군 기념사업회 이사로 참여하고 열심히 활동하시는데, 오늘 그 조선의열단 백 주년 이 의미에 대해서 한 말씀 좀 해주세요.
최송주라고 합니다. 이사로 참여하고 있습니다. 네.
예.
천구백십구 년 그때 우리 선조들이 싸워서 이겨야 되겠다, 힘을 길러야 되겠다, 그리고 몸으로 그걸 실천하신 것을 기억하는 시간이잖아요.
예, 예.
그때 그분들이 계속해서 싸웠고 해방 때까지 끊임없이 싸웠다는 거를 저는 지금 이 시대에 젊은이들한테 얘기해주고 싶어요.
예. 아, 맞습니다. 그, 그 이제 초심하고 여기 선생님 독립운동가 어 그 이제 손자잖아요. 그, 예, 그래서 저희 같은 젊은 저희 같은 젊은 친구들, 젊은 친구들이 독립운동가들 보면은 많이 숙연해지고 합니다. 예, 어떻게 해야 될까요? 그 독립운동가의 정신을 이렇게 계속 계속 하자면은 저희 같은 청년들은 앞으로 어떻게 행동을 해야 될까요?
역사 공부를 해야 돼요.
일단 첫 번째 역사 공부를 해야 된다.
예, 역사 공부를 해서 그 역사가 우리한테 뭘 말하는지 알아들어야 돼요.
예. 아,
그냥 몇 사람의 의열투쟁으로 끝나버린 게 아니고 지금 우리가 그걸 어떻게 하면 이어받을 수 있을지 생각하는 그런 시간을 만들어내려면
예, 예. 일단 첫째 역사 공부를 해야 된다. 아, 예, 예. 아, 지금 바쁘시네요. 여기 지금 예, 행사 준비하느라고 많이 바쁘세요. 아, 예. 아, 인터뷰 감사드립니다. 예, 예. 예. 손녀분. 예, 의, 여섯 시부터요.
여섯 시부터 행사가 시작되는데 오늘 참 의미 있는 건데 어, 사람들이 좀 많이 왔으면 좋겠는데 저 뒤쪽에 이 저 행동하는 조선의열단.
예, 한번 이렇게 쭉 가면서 보여드릴게요. 오늘 의열단 어, 밀양에서 밀양에서 많은 분들이 와주셔, 와주셨어요. 의원부터 해가지고 어, 어제는 부산, 오늘은 서울시청, 예, 동해번쩍 서해번쩍 초심의원.
아, 안녕하세요. 어, 오늘 저기 의열단 기념 행사에 나오셨는데 아드님이세요?
예.
네.
아, 이렇게 엄마하고 아들하고 어떻게 알고 오셨어요?
아, 저 학교 봉사 찾아보다가 학교에서 봉사를 찾아보다가 오게 됐어요.
예. 아, 예? 아, 봉사를 찾아보다 기념사업회가 있다 해서 아, 아, 대견합니다.
아, 봉사활동.
다.
네.
<laughs> 어때 나와 보니까?
어, 이렇게 클 줄 몰랐어요.
아,
아, 그래요. 근데 사람이 좀 적어서 좀 와, 많이 와야 될 텐데 좀 나오시라고 한 말씀 하세요. 한번 나오라고 좀 얘기해. 어, 구경하러 오시라고.
네?
<laughs>
아, 여기 서울시청 광장이니까 많이들 여기 구경하러 나오세요.
여기 어디예요? 예. 아, 예, 감사합니다.
네.
예, 어머니하고 아, 아들하고 엄마 손잡고 왔습니다.
오늘 부산 갔다 오느라고 고생했는데, 예,
일곱 시간이나 운전했습니다.
와.
방송 좀 잘 부탁드립니다. 저녁에. 이거 한 말씀 하세요.
네, 어,
예, 방송국 국장님 오늘 부산에서 올라오셨어요.
지금 부산에서 올라온 지 한 삼십 분 됐고요.
예. 예, 서피디님.
일곱 시간 운전을 죽도록 하고 왔습니다.
와. 아니, 원래 한 네 시간 정도 걸리지 않나요? 왜 일곱 시간이나 걸리나요?
아니, 부산을 네 시간은 안 되고 운전한 시간은 여섯 시간, 그다음에 중간에 쉬는 시간 한 이십 분 하고 밥 먹는 시간 사십 분, 그러니까 총합 일곱 시간.
예, 예. 아, 예, 예.
열 시에 출발했는데 다섯 시 이십 분에 도착했어요.
아, 제가 이제 그, 그런 것도 알아두셔야 돼요. 우리 서울의 소리 시청자 여러분들, 아, 초심님과 더불어 같이 활동하는, 어, 서피디 그리고 황 기자 알아주셔야 됩니다. 예.
알아주세요, 여러분. 황 기자만 너무 좋아하지 마시고 서정우도 좀
힘들어요. 제가
가면서
좋아해 주세요.
서피디, 예, 예.
방송 잘 좀.
네, 준비하겠습니다.
예, 보세요. 바로 구박하잖아요. 바로 잔소리예요. 예. 뭔가 이렇게 자기 이렇게 어필을 하면은 초심이 와가지고 빨리 일하세요. 예. 아, 하긴 그건 맞는 얘기입니다. 저희가 할 일이 그거예요. 예.
아, <laughs> 예. 오늘 일요일 어, 의열단 백 주년 기념 어, 기념 행사가 있기 때문에 어, 지금 서울시청입니다.
여기는 이제
서울시청에 왔어요.
현재 활동하고 있는 이제 이 이십일 세기, 이십 세기 조선의열단이 아니라 이십일 세기 조선의열단.
아, 이십일 세기.
어, 저기 김 단장님, 우리 잠깐만 좀 인터뷰 좀 합.
아, 이게 김태현 단장님 제 선배님 아닙니까?
아, 우리 또 오늘 의미 있는 날이라.
아, 아, 구호왕 선생님, 서, 선배님.
어, 이십 세기에 그 우리가 설립한 천구백십구 년도에 조선의열단, 이십일 세기 조선, 십구 세기죠 그때는.
네, 십구 세기였죠.
십구 세기에서 이제 이십일 세기까지 넘어왔는데, 이십, 어, 이십일 세기 조선의열단,
예,
네.
어, 지금 어떤 활동을 하고 있나요?
우리 적폐청산이죠.
예.
예. 토, 토착 왜구, 그 다음에 자유왜구당.
적폐라, 적폐란 누굽니까? 아, 예,
우리의 적폐죠. 적폐 중에 적폐.
예, 예.
예.
아, 지금 그 어, 요즘에 어떻게 지내시는지 어, 왜, 한, 예, 예.
아, 그거, 그거보다 지금, 지금 오늘 여섯 시에 이렇게 대규모 행사하는데 사람들이 안 많으니까 좀 나오시라고 좀.
아, 그러네.
예, 지금 우리 의열단, 조선의열단 백 주년 기념행사니까요. 여러분들 좀 많이 좀 참여들을 좀 해주세요. 예.
아, 예.
여러분들이 참여를 하셔야 토착 왜구가 이 땅에서 사라지고 친일 적폐들이 청산이 됩니다.
예, 예.
대한민국 그 친일 앞잡이 세력들에 의해서 칠십 년을 우리가 통치 지배를 받았어요. 그놈들한테.
예, 예.
음, 우리가 그 인간들을 이제 척결을 시키고 청산을 시키려면 여러분들이 나오셔서 이런 행사, 뜻깊은 행사에 참여들을 해주셔야 되고, 그리고 요새 그 검찰 버러지들, 그 다 친일 검찰이잖아.
예.
친일의 뿌리를 둔 검찰들이 지금 쿠데타를 일으켰기 때문에 그런 검찰개혁, 어, 여의도에서 하는 우리 공수처 설치, 촛불문화제도 다 참여들 해주시고요.
네네. 예, 예. 아, 여기 의열단 같은 경우에는 항일, 어, 뭐, 뭐, 무슨 단체죠? 예, 이, 의열단 무슨 단체라고 하죠? 제가 지금 단어를 까먹었는데, 예, 독립운동 단체.
여기요? 예, 항단연이라고요.
독립운동, 예.
항일단체연합회라고. 예, 그,
아, 제가 의, 예, 의열단을 좀 찾아봤어요. 독립운동 단체인데, 어, 저희 같은 지금 젊은 친구들이, 젊은 청년들이, 어, 그 독립운동 단체 이런 정신을 좀 계승하자면은 현실에서 어떤 행동을 할 수 있을까? 여기 앞에 이십일 세기 조선의열단 김태현 단장님 같은 경우에는 항상 행동하지 않, 않으십니까?
어, 예, 예.
예, 저희 같은 청년들 소소하게 뭘 할 수 있을까요?
우리 청년분들은 일단 독립단체에 대해서 관심을 좀 가져주셔야 되고요.
예, 예.
지금 그 기념사업회들이 굉장히 많이 있어요.
아, 예, 예.
예, 그래서 뭐 역사적인 사료나 이런 것들을 어, 여러분들이 관심을 갖고, 어, 대표적으로 이제 조선의열단 기념사업회라는 단체도 있고, 그 다음에 단재 신채호 선생 기념사업회라든가 안중근 기념사업회, 안중근 의사 기념사업회가 있고요.
예.
행동하시고 싶은 단체에 오시고 싶으시면 이십일 세기 조선의열단 티비 구독, 좋아요 꾹 눌러주시면 돼요.
<laughs> 예, 알겠습니다. 여기 이십일 세기 조선의 김태현 단장님이 계속 예, 소통해서 지령을 내려주실 거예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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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맞습니까? 아, 예, 알겠습니다.
예, 예.
김태현 단장님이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인터뷰 감사합니다.
의열, 정신, 투쟁.
예. 아, 아, 또 초심님을 한번 찾아볼까요? 오늘 행사가 크게 열립니다. 그런데 일요일 저녁이고 뭐 비가 올 수도 있다 이런 얘기도 있는데요. 예, 아직 비가 오지 않습니다. 예, 시청 광장이고요. 시청 광장으로 오시면 오늘 행사 준비 잘 돼 있어요. 잘 돼 있습니다. 예, 제가 그래서 아까 의열단, 예, 오늘 조선 의열단, 의열단 백 주년 기념 사업이라고 하셔가지고 어, 제가 좀 자료를 찾아봤습니다. 예, 자료 무슨 자료냐? 예, 여기가 이제 의열단의 결성지, 예, 중국에 있어요. 중국의 지린성 지린시 광화로 의열단을 결성했고, 여기 무슨 단체냐? 독립운동 단체입니다. 천구백십구 년 십일월 십일 날. 예, 오늘 이번이 지금 이천, 이천십구 년 십일월 십일 아닙니까? 딱 백 주년 됐어요. 예, 백 주년 됐어요. 그래서 시청에서, 그래서 시청에서 지금 기념 행사를 하는 거고요. 어, 영상부터 해서 오늘, 어, 연극까지 준비 잘 되어 있습니다. 준비 잘 되어 있어요. 그리고 아, 의열단 하면은, 예, 뭐 때문에 생겼냐? 의열단은 뭐 때문에 만든 거냐? 여기 제가 또, 예, 백과사전 다 찾아봤습니다. 예, 저는, 예, 준비, 준비성이 철저한 놈이에요. 예, 준비성이 철저한 놈이에요. 의열단은, 어, 독립운동을 전개하고, 예, 폭력투쟁, 폭력투쟁. 예, 그래가지고 그 뭐 드라마나, 예, 영화에서 보면은 항상 그 김원봉 장군, 예, 김원봉 장군이 나와가지고 지령을 내리고, 그리고 예, 아주 그, 어, 그 조선이 난, 조선이 못 살게 굴었던 그런, 어, 그때 당시에, 어, 기구들, 예, 어디죠? 어, 지금 보면은, 네, 어, 아, 여기 있네요. 예, 예, 나와 있습니다. 예, 천구백이십삼 년, 예, 뭐 조선, 천구백이십일 년, 예, 조선 총독, 총독부 폭탄 투척, 폭탄 투척, 종로경찰서에도 폭탄 투척, 예, 동양척식 주식회사 폭탄 투척. 예, 이거는 예전에 야인시대에 나오지 않았습니까? 아, 이 장면 보고 저는 울었는데. 일제기간 파괴, 일제기간 파괴하고, 어, 아무튼 이렇게 아주 훌륭한 행, 행동을 하셨어요. 이분들은 말만 하는 게 아니에요. 행동으로 보여주십니다. 행동으로. 예, 그렇기 때문에, 어, 영화에서나 뭐 드라마, 예, 항일 운동, 독립운동을 했다 그러면은 의열단, 의열단을 많이 다룹니다. 예. 아, 민족 자긍심을 높여주는, 에, 단체입니다. 의열단.
잠시 후 여섯 시부터 의열단 백 주년 기념식이 시작될 예정입니다.
그리고 영화에서 나왔죠. 김원봉 장군. 김원봉 장군 예전에 그 이게 뭐죠?
참석해주신 모든 분들께서는 자리에 착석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에, 암살인가요? 암살? 조승우 씨가, 조승우 씨가 이렇게, 예, 멋지게 예, 예, 김원봉 장군, 예, 역할을 해주셨죠. 지금 잘 안 나오는데. 안녕하세요. 예.
어, 황 기자님 악수 한 번만.
아, 예, 안녕. 아, 예, 안녕하십니까.
황 수고하십니다.
예, 안녕하십니까. 예, 열심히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항상 감사해요. 저희가 감사하죠.
감사합니다. 아, 예.
저 구독 두 개 다 했어요.
아, 예, 감사합니다. 아, 아, 저를 알아보시네요. 아, 예, 케이비에스 취재단도 왔나요? 아, 예. 아, 저는 오늘 일요일이고 벌써 오백 분 보고 계시던데, 일요일 저녁이고 그래서 어, 예, 쉬려고 했는데 쉴 수가 없었어요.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은 오늘 의열단 백 주년 기념행사가 있기 때문에, 아, 이건 아주 매우, 어, 어, 기, 의미 있는 행사다. 그래가지고 제가 한 걸음에 달려왔고요. 쉴 수가 없습니다. 일요일이라고 쉴 수가 없어요. 어, 어, 영화나 드라마 의열단 주제로 굉장히 많이, 예, 나옵니다. 예, 이 단체가. 아, 예, 조금 있다가 지금 오십 분인데요. 예, 다섯 시 오십 분이네요. 어, 여섯 시부터 본 행사 들어갑니다. 본 행사 여섯 시부터 들어가요. 이제 십 분 남았습니다. 벌써 오백 분 보, 보고 계시는데, 어, 일단 여기 앞에, 어, 주요 관계자분들이 계속 나오시고요. 여섯 시.
어, 연극 들어가니까 끊고 저리 넘겨줘.
아, 예, 알겠습니다. 예, 이제 본, 본무대, 예, 본무대 행사, 예, 행사로 넘겨드리겠습니다.
여섯 시부터.
많은 오늘 독립운동가, 어, 가, 가족분들이, 예, 자리에 참석해 주셨고요. 지금 계속, 계속 많아지고 있습니다. 예, 많은 시민분들이 오셔가지고 백 주년 행사를, 예, 빛내주셨으면 합니다. 예, 서울시청입니다. 서울시청.
예, 저 여섯
시청역 오 번 출구로 오, 오시면 돼요. 시청역 오 번 출구. 예, 초심 정신없네요. 예, 바빠요, 바빠요. 예, 초심님 같은 경우에도 의열단에서 현재 기획, 기획단장, 기획단장을 하고 있고요. 예. 초심도 관계자입니다. 예. 그래서, 어, 서울의소리 기자 플러스, 어, 조선의열단 기획단장이기 때문에, 예, 오케이, 기획단장이기 때문에 초심님이 그 어디죠? 그 낙성대 경제연구소, 낙성대 경제연구소나 친일 매국한 그런 단체, 어, 뭐 친친일파라고 하죠. 엠비씨에서는 그런 분들 보면은, 어, 폭탄을 투척하고 싶은 심정이다. 항상 그러시죠. 지금 문명화된, 문명화된 사회여가지고 권총으로 어떻게, 예, 뭐 해를 가할, 수, 가할 수는 없고요. 어, 어, 할 수 있는 욕은 다 합니다. 초심님이 할 수 있는 욕은 다 해요.
망국의 종족이나 몹시 여김을 받고 모욕을 당할 것이니 그대들은 그 원한을 굳게 맺히지 않는다.
그분들 보면은 이우연, 이영훈, 뭐 주옥순 등등 해가지고 나라 팔아 먹는 매국 행위를 하셨던 분들은, 예, 알짤 없습니다. 인신공격 들어갑니다.
세계 각국의 평양사를 펼쳐볼 때 심약한 아녀자들까지 일선에 나와 목숨을 바치고 싸웠다.
바로 개, 예, 예, 아, 삐삐 바로 욕, 욕 들어가는 거예요. 초심이 할 수 있는 욕은 다 하고 있어요.
함차 남아로서
아, 아, 아무튼 초심이 욕하는 경우는 딱 그, 그 한, 한때다. 예. 라는 점 제가 알려드리고요. 어, 서울시청역, 서울시청역, 여기 시청광장입니다. 많은 분들이 와주셨으면 좋겠어요. 자리가 많이 비는데요. 어, 이 영상을 보고, 어, 시민분들 근처에 오시면은 의열단 오늘 백 주년 기념 행사가 있었, 있으니까 많이 와셔서 자리 빛내주셨으면 좋겠다. 예, 그런 마음으로 제가 또 와가지고 한 걸음에 와가지고, 예, 영상을 켜고 지금 중계를 해드린 거예요. 일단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세요. 좋아요. 이 영상이 많이 퍼지고 해서 시민분들이 알아서, 어, 여기 많이 참석할 수 있게끔 하는 방법입니다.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세요. 좋아요. 그래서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이제 곧 있으면은, 예, 여섯 시부터 시작이니까 일단 방송 끊고요. 방송 끊고, 예, 본행사, 예, 연극부터 해서 오늘 공연 준비 잘 돼 있어요. 잘 돼 있지 않습니까, 조심님? 예, 준비 많이 했습니다. 밀양에서 오신 분들이에요. 다 밀양에서 오시고 관계자분들, 예, 준비 아주 철저하게 왔으니까 오시면은 실망하지 않습니다. 어, 오면은, 예, 마구마구 애국심이 불타실 수 있습니다. 예, 서울역입니다. 서울역. 서울, 아, 서울역이 아니죠. 서울시청역입니다. 서울시청역. 죄송합니다. 서울시청역 오 번 출구로 오시면, 예, 오늘, 어, 의열단 백 주년, 어, 기념, 기념 행사 하고 있으니까 여기 오시면은 아주 멋진 연극부터 해서 초심도 볼 수 있고요. 어, 독립운동 하셨던 분, 분들의 손자, 자, 자녀분들 많이 뵐 수 있어요. 뜻깊은 행사니까 많이 참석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예, 아, 오백 분 보고 계시는데 일단 이걸로, 예, 영상 마치고요. 본 공연 행사 중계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자, 다시 찾아뵐게요. 예, 한 삼 분 있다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삼 분 있다가 이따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 이제.